불청객 황사는 오늘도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현재 강원도와 충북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 오늘도 나오실 때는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겠고 일부 지역에서는 싸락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고요. 전국적으로 자외선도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에서 십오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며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칠 도, 청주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부산은 이십이 도 선에 머무르겠습니다. 또 낮 동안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는 만큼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시고요. 볕이 가장 뜨거운 낮 시간대에는 그늘에 머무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과 산지, 충북 북부, 전북 동부, 경북 북서 내륙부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할 텐데요. 오후부터는 전국 대부분 내륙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소나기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중서부 지역은 낮부터 황사가 차차 해소되겠습니다. 다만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종일 공기가 탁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웹페이지를 통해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하셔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는 웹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